팬들의 피 같은 돈 챙기고 잠적, 양준일의 충격적인 최근 근황. 양준일의 근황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1990년부터 1993년까지 활동하다가 2001년 잠시 혼성그룹으로 활동한 후 연예계를 떠났지만 2019년 유튜브에서 과거 영상이 재조명되며 노사연의 제보로 슈가맨에 등장해 다시 큰 인기를 얻게 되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 팬들 사이에서 불만과 논란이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공식 팬카페에 올라온 주장에 따르면 양준일의 포토북은 8만 원이라는 부담스러운 가격에도 불구하고 내용이 부실하고 표절 논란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환불을 요구했으나 거절당했다는 이야기도 있죠. 또한 팬미팅 티켓 가격이 일반적인 티켓의 2배를 훌쩍 넘는 수준이어서 비판이 제기됐으며 포토북 구매 절차에서 차명 계좌 입금이 요구되었다는 탈세 의혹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한편 양준일은 최근 자신의 곡 굿바이를 새로운 버전으로 발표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지지는 여전히 크지만 논란도 계속되고 있어 이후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